연극 치마저고리 TV NoNoNo 구독자와 단관 다녀왔습니다. 치마저고리는 구십 년대 중반 일본 우익들에 의해 조선학교 교복인 치마저고리가 칼질당한 사건을 다룹니다. 재일동포 삼 세인 김민수 감독은 연극을 통해 재일한국인에게 당당히 살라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치마저고리가 일본 각지에서 잘리는 테러 이후 조선학교는 두 개 교복을 입고 생활합니다. 한편 아베 정권은 이천십삼 년부터 조선학교를 외국인 학교 중 유일하게 고교 무상화에서 배제했습니다. 아이들은 소송의 원고로 칠 년간의 힘겨운 싸움을 이어가고 있지만 속속 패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베 정권은 구월부터 실시하는 유아보육 무상화에서도 조선학교를 배제했습니다. 광복 이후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는 재일동포, 이들에게 응원을 보내고 싶습니다.
이런 거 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학교 화이팅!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제가 우리 학교 할 테니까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자, 시작! 우리 학교! 화이팅! 예! 한 번 더. 하나, 둘, 셋. 어. 이게 유리
서울.
아니, 아니, 아니. 아버님이 일본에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나, 나,
상관없어요. 저도 방송하는 사람이라.
나, 나, 나 트위치에서 게임 방송.
朝鮮人の人権っていうのはまだ得れてないので、だから、えっと、私が在日朝鮮人としてどこの国でも生きていいんだよ、人権があるんだよって、そういうふうな、そういうふうな世界にしたいから、私は在日として日本に暮らしたいです。
사람들이 재중국 동포가 됐던, 고려인이 됐던, 재일동포가 됐던, 말투 이상해, 뭐야, 쪽발이야, 뭐야, 빨갱이야, 이런 차별과 이런 것을 볼 때 참 가슴 아픈 순간이 많았는데요. 바로 이런 공연도 어쩌면 그들의 살아온 역사를 이해하면서 우리 속에 잘 모르겠지만 쌓여있는 그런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깎아내
안경 쓰고 저희들이 치마저고리 칼질 사건 때는 외투를 입어야만 했었어요. 한 이십 년이 지나서 첫째가 학교 다닐 때 제이 교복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상 소문으로는 듣고 있었는데 막상 제 딸을 제교복으로 등교를 시킨다는 게 갑자기 좀 참지 못하더라고요. 학교 안에서 탈의실에서 이렇게 이 옷으로 갈아입는데 도쿄에 있는 친구들한테 취재를 했더니 그때 약속합시다 하던 게 이게 도쿄의 이야기예요. 남학생들은 등하교를 지키겠다고 난리 났고 그것도 그 남학년들은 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일본 학교를 다녀요.